존나 멀리 서 있노. 존나 앞- 바로 앞에서 키스하는데요, 님한테?
근데 쟤 어차피 한 방도 없잖아. 이게 뭘 할 수 있는데?
준삼님아. 준삼님 마이크 꺼졌어요?
아, 그러네. 꺼졌어요. 근데 얘 오면은 약간 삼 단계 킬 것 같지 않아요?
내려왔다.
존나 내려갔다.
야.
나 구해줄게, 천삼 센티미터야.
아.
저희도 치료하고 갈게요. 여기 문 닫다 놓.
얘 토끼 시체랑 진짜 이 단계 그거 뭐 있나 본데? 이 단계 거시기?
문이 어디 있죠?
짝집으로 오세요. 짝집으로 짝집 짝집.
여기 짝집 쪽에 있어요. 짝집 여기 언덕 쪽에.
오키 오키. 오키 오키. 저 새끼 갑자기 의욕을 잃었는데요.
오, 잠시만, 잠시만.
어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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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커버해줘, 커버해줘, 커버해줘.
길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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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막.
어! 어! 잠깐만!
야, 묘비야 묘비 묘비 묘비야.
잠깐만!
에, 에이스?
잠깐만!
묘 묘비
누군가 죽었어!
묘비야. 묘비. <laughs>
와우.
<laughs>